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고 낮은 이곳에 내려오신 주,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 얼마나 큰지. 우리가 높아지면 그가 낮추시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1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이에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니 마침 사울이 밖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한 겨리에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아멘.
먼저 섬기시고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시었네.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으로 나 자신을 드리는 섬김의 모습이 되기를.
오늘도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저와 여러분에게 가득하길 바랍니다. 어제 심방을 시작했습니다. 우리 3년 만에 다시 기지개를 폈습니다. 사실 3년의 기간 동안 심방 없었기 때문에 안 해도 그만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차피 안 한다고도 생각할 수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심방을 하면서 큰 은혜를 또 받습니다. 손진환 권사님 요양병원에 계시는 그 모습 속에서 얼마나 성령님께서 권사님 안에 계시는지를 느끼고, 또 우리 권사님, 오늘 홍국희 권사님 우리 어제 심방을 했는데 이런 권사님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이 참 얼마나 큰 복인지를 또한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제 사울의 스스로 자기를 향한 마음이 어떤지를 좀 봤어요. 덩치는 산만하고 잘생기고 멋있습니다. 이름도 큰 자라, 그죠? 그런데 사울은 내 지파는 좀 작아서 안 돼요. 우리 가족도 너무 작아요. 스스로에 대한 자존감이 굉장히 낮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 지파와 내 가족만이 작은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도 작아졌습니다. 스스로 숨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은 그럼 사울을 못 봤는가? 그렇지 않거든요. 사울은 이미 큰 사람이었기 때문에 누가 봐도 사울이 다 보였습니다. 여러분, 주변 사람들의 평가가 어땠다 그랬어요? 사울이 선지자들 중에 있어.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 사람이 뭐 말씀을 읽는데 그 사람이 교회를 다닌다고? 이런 모습으로 이미 사람들에게 각인되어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울은 점점 스스로 숨고 회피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데 그 사울을 하나님께서 자유케 하시기 위해서 세우게 되는 과정들을 우리가 만나게 되시죠. 사울에게는 내가 너의 왕이라고, 내가 너를 지명했다고, 숨지 말라고, 일어나라고 이 자존감을 높여주십니다. 그런데 이 사울의 모습은 동시에 누구의 모습이라고 그랬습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라고 그랬어요. 늘 왕이 없어서 문제라고, 왜? 그래서 우리 형편 안 나아진다고, 언제나 환경을 탓하고 남 탓을 했던 백성들의 모습, 그 모습이 사울의 모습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지도자가 좀 바뀌면 괜찮지 않겠냐고 그렇게 얘기하곤 합니다. 그렇게 말하는 우리는 나라를 위해서 바뀌어야 한다고, 또 국민을 위한 지도자를 뽑아야 한다고 이야기하는데요. 그렇다면 정치에 참여하는 우리들이 실제로 타인을 향해서는 얼만큼 열려 있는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런데 대개는 국민을 위해서 혹은 우리를 위해서, 서민들을 위해서라고 이야기하면서 오히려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너무나도 싫어하고 혐오하는 모습들이 우리 안에 얼마나 많습니까? 만약에 오히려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불편해졌다면 그것은 모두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의 편안함만을 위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개인주의로 정의를 말하게 되면 당장 나한테 편안함을 주는 것이 정의이기 때문에 나를 불편하게 해주지 않는 것에 의지하게 되고 나를 당장 부유하게 해주는 것에만 이끌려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역설적이게도 다른 사람들을 불편하게 합니다. 그럼 여러분, 오히려 어떻게 되겠어요? 나의 편의를 위해서 시작했지만 결국에 그로 인해서 모두의 분위기가 좋아지지 않으므로 불행해지는 건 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늘 나와 우리는 연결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우리를 생각할 때 오히려 내가 편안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내 뜻을 이루려고 하면 할수록 오히려 내가 불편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세상은 이 개인주의가 지극히 마땅한 것처럼 이루어진 시스템에 놓여져 있습니다. 우리는 그 안에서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면 우리 사울처럼 숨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사울은요, 어제 말씀에서 그냥 숨어있던 사람이었습니다. 별다른 일이 일어나지도 않았는데요. 하나님이 불렀다는데 숨어버렸습니다. 나만 좀 피해 안 당하면 돼. 나는 안 할 거야. 나만 적당히 살면 돼. 이런 생각이 사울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무엘상 11장 오늘 말씀 본문 보니까요, 암몬왕 나하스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겠다 이렇게 말하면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위협하고 모욕합니다. 그러니까 사울을 향해서 한 얘기도 아니고요. 사울이 속한 지파를 향해서 한 이야기도 아닙니다. 옆 동네 사람들한테 한 얘기예요. 사울과는 하나도 상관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4절 5절입니다. 이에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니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자, 마침 이렇게 백성들이 너무나도 이 충격적인 소식을 듣고 겁에 질려서 울고 있는데 사울은 그냥 소를 몰다가 집에 가는 길이었어요. 근데 이 울음소리가 들었습니다. 무슨 일이냐? 여러분, 그런데 바로 이 이야기를 듣고 사울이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어제는 뭐예요? 그냥 하나님이 불렀는데도 숨었던 사람이에요. 그 수많은 짐들 그 안에 숨으면 자기를 못 볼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일어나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서의 사울은요, 자기와는 별 상관없는 사람들을 향해서 일어납니다. 대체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는가? 6절에 그 해답이 나옵니다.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여러분, 늘 숨어 있었고 남 핑계대고 살았던 사울, 난 안 된다고 못한다고 남들이 쌓아놓은 짐더미에 그냥 숨어있던 사울이 성령에 감동되니까 거룩한 분노가 그의 행동으로 나타났습니다. 자기를 위해서 격분한 게 아니라 남을 위해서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성령이 임하면 이전에 사람들 탓하고 환경 탓하고 공간 탓하고 시대를 탓했던 모습이 아니라, 그래서 오히려 내 자신은 꽁꽁 숨겼던 그런 이전의 사울이 아니라 궁핍하고 어려운 사람들의 형편이 나의 형편처럼 여겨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 나와 생각이 다른데 그 생각이 다른 일을 위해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를 고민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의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 사람들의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게 어렵습니다. 왜 그래요? 내가 편한 대로 사는 게 당연한 세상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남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점점 심해집니다. 남의 고통은 점점 작아져 보이고 오늘 내가 그로 인해서 쉬지 못하고 아파하는 것만 고통으로 인식됩니다. 여러분, 멀리서 전쟁이 났는데요. 그 고통보다 그로 인해서 오늘 내가 먹고 살아야 할 물가가 오른 것이 훨씬 큰 고통입니다. 아이러니하죠. 그러다 보니 우리의 예배도 편하게, 우리 교회도 편하게, 우리 신앙생활도 편하게, 우리 관계들도 편한 것에만 의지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그래서 뭐가 필요해요? 성령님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는 게 도대체 하나님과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죄를 졌으면 죽어야죠. 마땅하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게 아프신 거예요. 죄인인데 죄의 벌을 받게 되는 것 자체가 하나님 아프셨어요. 애통해 하셨어요. 오늘 우리가 죽을까 봐 아버지 하나님 마음이 너무 아파서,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 아파서 자기 아들 보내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스라엘 도성이 죄를 짓고 하나님께서 등 돌렸기 때문에 무너지는 그 모습을 이미 아시고 웃지 않으셨어요. 쌤통이다 그러지 않으셨어요. 너무 아파서 눈물을 흘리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령을 구해야 합니다. 왜요? 우리는 성령 없이는 이렇게 타자의 아픔을 구하지 못합니다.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아십니다. 로마서 8장 26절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여러분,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도 사실 잘 못해요. 그런데 성령님께서는 그런 우리를 위해서 탄식하세요. 마음 아파하세요. 이 성령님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난 주일 우리 교회 사실상 대청소했지요. 청소 자체도 오랜만인데 정말 묵은 때를 벗겨내는 대청소를 했습니다. 여러분, 교회 지하를 얻을 때가 아마 2008년, 2007년으로 아는데요. 그때 당시부터 지금까지 사실 한 번도 부엌 청소를 못했습니다. 쓰레기가 나오는데 거의 무한대의 쓰레기가 나오는 것 같았습니다. 그 좁은 공간에서. 그런데 여러분, 그게 어찌 보니까 당연한 거였어요. 그동안 우리가 거의 10년 넘는 세월 동안 우리는 주시는 밥을 그냥 편안히 먹고 갔기 때문에 그 안에 얼마나 많은 짐들이 쌓여가고 있는지를 우리는 몰랐던 거예요. 우리는 그냥 예배드리고 편하게 먹고 가기에 급급했던 사울의 이전 모습으로 살았을지 몰라요. 여러분, 밥 한 끼를 누군가를 위해서 해준다는 게 얼마나 힘든지 여러분 잘 아시죠? 여러분, 제가 심방 갈 때마다 꼭 얘기하는 게 있어요. 집에서 식사 준비하지 마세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심방 가면요, 안에 있던 짐들 장롱 속에 다 짐 넣어놓고요, 청소하고요. 제가 예전에 심방을 받아봐서 알아요. 저희 집도 그랬어요. 그리고 오신다고 다과 준비하고요, 식사 대접하고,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한 번 대접하는 것도 그렇게 힘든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나와 상관없는 사람들의 식사를 대접한다는 게 보통 일이 아니죠. 그런데 그걸 매 끼니마다 하셨던 권사님들의 신앙을 우리가 어찌 따라가겠어요? 우리 박 목사님 얘기하셨는데요. 분쟁이 있었던 시기에 구민회관에 우리 광야 생활했을 때도 밥을 안 굶기셨다는 거예요. 어제는 홍기 권사님 심방을 다녀왔는데, 여러분 AMCM 우리 다시 재개할 때 AMCM 우리가 예전부터 이어왔던 아름다운 여정이지 않습니까? 후임인 제가 그것을 이어가는 것이 제가 해야 될 역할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안 하던 것을 하려 하니까 사실 아무도 신청하지 않았어요. 근데 권사님들이 제일 앞장서셔서 그때 전복 사고가 났을 때 우리 홍 권사님 병원에 입원하셨잖아요. 깨어나지 못하시다 3일째 되는 날 깨어나시고 나서 여러분 첫 번째 했던 말, 우리 잊지 말자 했어요. 홍 권사님 처음 일어나서 제가 통화할 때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우리 식구들 밥은요. 우리 식구들 밥은요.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어요. 코로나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식사를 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것이 너무 당연해지다 보니까 예배 끝나고 우리 바로 가고 하는 것이 더 익숙해질 수도 있어요. 어쩌면 권사님들 몸도 힘드시기 때문에 그것을 더 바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는 밥하는 것도 힘드실 나이인데요. 그런데 우리 권사님들 그런 얘기하지 않으시고 밥 준비하고 계셨어요. 참 그 얘기 그냥 앞에서 아무 얘기도 제가 답변할 수 없을 만큼 뭉클했어요. 여러분 편하게 할 수 있지만 남을 위해서, 모두를 위해서 밥 한 끼라도 제대로 먹이게 해주고 싶은 그 마음이 바로 성령 충만한 마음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저는 주일에 그 모습과 동일한 성령 충만한 모습을 발견했어요. 여러분 3050들이 주축이 돼서 어마어마하게 쌓여있는 묵은 쓰레기가 손대기 쉬웠겠습니까? 내가 버린 쓰레기 치우는 것도 힘들어요. 여러분 우리 살다 보면 누가 집 앞에 남의 쓰레기 놔두면 얼마나 화나요. 근데 이 묵은 쓰레기가 끝도 끝도 없이 나오는데 교회 위에다 이 쓰레기를 그냥 두면 사람들 보기에도 좋지 않고 안 가져갈 수도 있으니까 우리 각자의 집으로 가져가자. 자기 집으로 쓰레기를 들고 가셨어요.
땀 뻘뻘 흘리면서 내 집 쓰레기 치우는 것도 힘들어하는 이 세상에서는 왜 우리 집 앞에다가 남의 쓰레기 두냐고 옥신각신 싸우는 세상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그날 땀을 뻘뻘 흘리면서 내 쓰레기도 아닌데 이 쓰레기를 마치 나의 쓰레기처럼 여기고 들고 가시는, 심지어 교회에서 밥 안 먹어도 괜찮다고 그런 마음을 가지셨는데도 그 쓰레기를 나의 쓰레기처럼 여기며 들고 가는 이 3050들과 청년들의 모습 속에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모습을 저는 느낄 수 있었어요. 10년을 한결같은 마음으로 자식같이 여기며 밥 걱정하는 어른들의 마음이나 곰팡이에 썩은 냄새 풀풀 나는 쓰레기를 자기 집으로 들고 가는 3050과 청년들의 마음이나 똑같이 성령님이 주신 마음이에요. 우리는 이렇게 서로를 먼저 생각할 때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만들어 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 본문 말씀 7절에 보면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령님의 역사예요. 모든 각자의 생각이 다른 사람들이 성령님이 임하심에 한 사람같이 될 수 있는 것. 나와 전혀 상관없는 사람의 그 일이 나의 일처럼 여겨져서 그 사람의 분노가 나의 눈물이 되고 그 사람의 배고픔이 나의 일함이 되고 그 사람의 기쁨이 또한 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것이 성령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이 분열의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앉은자리 새벽 기도회를 들으시는 여러분, 내 아픔과 내 상황, 나의 옳음과 나의 정의, 이것이 가장 크게 보이는 것은 세상입니다. 거기에 몰입하면 몰입할수록 오히려 내 자신이 불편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는 너의 고통이 나의 고통이 되고 나만을 위해서 골몰했던 감각이 깨어나 가족과 이웃과 민족의 아픔을 나의 아픔처럼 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 굳게 믿습니다. 여러분 묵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늘로부터 내려오신 분, 진리의 빛 되신 성령, 너희를 고와 같이 버리지 않으리. 진리의 성령 그가 오시리. 내 입술로 주를 예배할 때에 내 안에 밀려오는 감격, 성령님의 만지심, 나 사는 동안에 내 구주 예수를 찬양합니다. 영원토록.